중기부 한성숙 장관은 지난 7월 24일 취임 이후 7월 30일 첫 번째 간담회로 소상공인 회복 및 안전망 강화 시리즈 간담회를 개최한 바 있습니다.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소상공인이 효과를 직접 체감할 수 있는 정책을 마련하기 위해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정책에 반영하고자 한 한성숙 장관의 의지가 반영된 것으로, 이후 금융, 위기 대응, 폐업 재기 등을 주제로 총 9차례의 시리즈 간담회가 개최되었습니다.
먼저 통해서 추가적인 특례 지원 방안을 마련을 했는데요. 소상공인 번째 간담회 주제는 폐업.
중기부는 그간 9차례 시리즈 간담회를 통해 모은 100건의 현장 의견을 면밀하게 검토하였고, 그 결과 100건 중 74건의 과제를 정책에 반영하고, 이 중 50건에 대해서는 내년 상반기까지 개선 방안을 도출하기로 했습니다.
홍민 대표께서 직접 준비하고 또 제작을 하셨습니다. 씨앗이 화분에 심어지고
현장에서 저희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의 부족한 부분들 많이 주셔서 관련된 부분들을 반영해 보려고 많이 애썼습니다. 저희가 정책의 작은 부분만 바꿔도 워낙 소상공인 분들이 많으시다 보니까 몇십만, 몇백만의 소상공인 분들께 큰 도움이 된다는 것도 느꼈습니다. 지금까지 주셨던 여러 의견들을 관련해서 저희가 최대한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끝까지 챙겨가겠습니다. 오늘 잘 보신 것처럼 현장의 목소리로 저희가 뿌렸던 9개의 씨앗이 더 큰 화려한 꽃으로 피어나고 열매가 맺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중기부는 이번 10번째 간담회를 통해 그간 9번의 시리즈 간담회를 통해 청취한 소상공인의 건의사항을 토대로 마련한 소상공인 회복 및 재기 지원 방안을 발표하고 이에 대한 현장 의견을 청취했습니다.
간단하게 금융 분야에서는 금리 궁금하실 텐데요. 중기부 장 계속해서 오늘 토론하는 시간 이어가겠습니다.
간담회에 참여한 소상공인들은 소상공인 회복 및 재기 지원 방안에 대해 현장의 의견이 빠르게 반영된 시의적절한 정책이라고 입을 모으면서 지원 방안이 차질 없이 추진되어 많은 소상공인들이 걱정 없이 생업에 집중할 수 있게 되길 바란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중기부는 이번 행사에서 소상공인 전문가 등이 시리즈 간담회에서 제시한 건의사항 중 정책에 반영되어 소상공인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된 우수 건의 사례를 시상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세요. 위치 괜찮나요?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네, 됐습니다. 화이팅! 그대로 멈춰주시고요.